불타, 불타.
응? 응? 응?
어, 이거 사람이네. 어! 죽었잖아!
어! 왜 죽었어?
뭘 한 거야? 뭘 했어?
왜 죽었어?
뭐 했어? 뭐 했어? 잠깐만, 나 보면 안 될 걸 봤잖아.
몰라, 몰라. 아니, 나는,
나 아무것도
살인 사건이야.
나 잠깐 옆에 내려놓고 문 열었는데 왜 죽었어, 그새?
난 아무것도 안 봤어. 왜? 뭔 일 있었나? 난 아무것도.
존나 웃겨. 소방관 맞아?
예.
당연하지.
<laughs>
어디서 뭘 챙기고 있는 거지?
아, 한 개 더 찾아야 돼. 아니, 아무것도.
아, 개웃겨, 진짜.
아, 사람이 죽었어, 사람이. 어떻게 이럴 수가.
아, 근데 죽었다고 저렇게 뼈다귀로 나오냐.
저 처음 보고 충격 먹었는데.
금고다, 금고.
금고 이
차고요.
안에
아,
가자.
드럼 좀 더 있어요.
<laughs> 여기에 이렇게 놓는 거구나.
이거 개당 $30.
아씨. 원래 싫어. 아름님 뭐 하는 거야?
아,
<laughs> 우리 주유 돈벌이란 말이야.
응? 우리 돈벌이 미치겠네.
이거 같은 물건도
우리 지금까지 질병 하던 건데.
어느 질병게.
룰이요.
아, 나는?
주무셨잖아.
불렀어야지. 전화했어야지.
자는 사람을 어떻게 님 질병 깨매요 하고 깨워요.
근데 언제 일어나셨어요, 님들?
우리 안 잤는데?
미쳤나봐.
앉았어?
음.
왜?
잠이 뭐죠?
아니 우리 둘 다 우리 오늘은 자야 돼요 하고 탐나를 보는데 <laughs> 갑자기 탐나를 보는데 배님이 있는 거야.
에, 2시, 2시 반에 <laughs> 헤어자고.
한 명 더 없어?
평소에 8시, 10시에 헤어지다가 간만에 일찍 자자고 새벽 2시 반에 헤어졌는데 새벽 5, 4시, 5시에 서로를 탐사에서 마주치.
일찍?
아니 아빠가 안 잔다라고 썼는데 거기 마음 눌러서 어? 근데 이제 배님도 안 잠. <laughs>
아,
두 분은 뭐 하세요?
말하겠어요, 질병게임이요.
아, 잠만.
무슨 질병?
<laughs> 이제 질병게임이라면 아무도 못 알아들어. 롤이요.